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헝그리피셔 후니입니다. 아, 작년 가을이었죠. 십만원짜리 카약으로 쭈꾸미낚시 즐기기 어, 영상을 보내드렸었는데 어, 그 이인승 카약이 입고가 됐네요. 한 유월달쯤 입고될까 예상을 했는데 어, 벌써부터 이제 여름 물놀이 제품이 다 입고가 돼 있는 상태네요. 어, 하남시에 있는 어, 스타필드 내, 경기도 하남시 스타필드 내 어, 이마트 트레이더스 창고형 매장이고요. 어, 재작년 삼 년인가요? 삼 년 됐네요 벌써. 어, 제가 구입할 땐 십만 팔천 원이었는데 지금 십일만 구천팔백 원, 요금이 조금 가격이 인상이 된 상태고, 어, 제품 사양이나 구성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랑. 어, 이 카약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어, 작년 십일월경일 거예요. 어, 십만 원짜리 카약으로 쭈꾸미낚시 즐기기 일 탄, 이 탄, 삼 탄 이렇게 영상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민물에서는 저수지나 뭐 그 지류 같은 이제 물살이 심하지 않은 곳, 예, 물살이 없는 곳, 그런 곳에서 배스 낚시 하시기에는 충분할 것 같고요. 이 인승으로 출고가 됐지만 낚시하시기에는 일 인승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사이즈는 지금 길이가 삼백십이, 폭이 구십일, 높이가 오십일로 나와 있네요. 어, 그리고 바다에서는 어, 작년 영상에서와 마찬가지로 이제 천수만 같이 파도의 영향을 안 받고, 그 다음에 어, 가두리 양식장 같은 것 때문에 큰 배가 다니지 않는 곳, 어, 그런 곳에서는 쭈꾸미 낚시 정도 즐기기에는 무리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영상 후반부에는 그 여기 구명조끼도 같이 판매를 해서 어, 영상에 같이 올려놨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만약에 구매를 원하신 분, 원하시는 분들은 음, 이마트 트레이더스 쪽 인터넷으로 확인하셔가지고 어, 문의하시고 구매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. 어, 우리 그 시청자분이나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님들 중에서 어, 이 카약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이 댓글을 몇 분 올려주셔서 영상 담게 됐고요. 이 영상 보고 참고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헝그리피셔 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